안녕하세요. 인천한노TV 박태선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규칙 제칠십구 조에서부터 팔십이 조까지 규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규칙 제칠십구 조에서는 휴게시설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근로자들이 신체적 피로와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도록 휴식시간에 이용할 수 있는 휴게시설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또한 사업주는 휴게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인체에 해로운 분진 등이 발생하는 장소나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장소와 격리된 곳에 설치하여야 합니다. 다만 갱내 등 작업장소의 여건상 격리된 장소에 휴게시설을 갖출 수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칠십구 조의 이에서는 세척시설 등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주는 근로자로 하여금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업무에 상시적으로 종사하는 경우 근로자가 접근하기 쉬운 장소에 세면, 목욕시설, 탈의 및 세탁시설을 설치하고 필요한 용품과 용구를 갖추어야 합니다. 첫째, 환경미화 업무. 둘째, 음식물 쓰레기, 분뇨 등 오물의 수거 처리 업무. 셋째, 폐기물, 재활용용품 선별 처리 업무. 넷째, 그 밖에 미생물로 인하여 신체 또는 피복이 오염될 우려가 있는 업무에는 세면 및 목욕시설 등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제팔십 조에서는 의자의 비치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지속적으로 서서 일하는 근로자가 작업 중 때때로 앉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해당 근로자가 이용할 수 있도록 의자를 갖추어야 됩니다. 제팔십일 조에서는 수면 장소 등의 설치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주는 야간에 작업하는 근로자에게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적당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장소를 남녀 각각 구분하여 설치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소에는 침구와 그 밖에 필요한 용품을 갖추어 두고 청소, 세탁 및 소독 등을 정기적으로 하여야 합니다. 제팔십이 조에서는 구급용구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부상자의 응급처치에 필요한 다음 각호의 구급용구를 갖추어 두고 그 장소와 사용 방법을 근로자에게 알려야 합니다. 첫째, 붕대재료, 탈지면, 핀셋 및 반창고. 둘째, 외상용 소독약. 셋째, 지혈대, 부목 및 들것. 넷째, 고열물체를 취급하는 작업장이나 그 밖에 화상의 우려가 있는 작업장에서는 화상약을 구비하여야 합니다. 또한 사업주는 이러한 구급용구를 관리하는 사람을 지정하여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청결하게 유지하여야 합니다. 사업장을 방문하다 보면 수면 장소를 설치하였다고는 하나 그 관리 상태가 불량하여 과연 그곳에 충분한 휴식이 가능한지 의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침구의 세탁 및 청소 상태들을 확인하여 근로자들이 편안하고 안락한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관리를 철저히 하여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